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락당입니다. 예. 에, 그 실내에서 영상을 그 요번에 사무실을 한번 에, 서울대 입구역에 가서 사무실에서 한번 어, 실외에서 자꾸 찍으니까 어, 실내에서 한번 찍자 해가 찍었는데 거기도 상태가 안 좋아요. 그래서 오늘 또 밖에서 찍으려고 하다가 아, 가만히 생각하니까 실내에서 어, 이 배경을 벽으로 하면은 에, 별로 그 깨끗하게 안 보여요. 그 그냥 말, 이 단, 단색이 돼야 되는데 에, 이 잡동사니가 좀 있으니까 화면이 지저분해 가지고 어, 화면을 밑에서 위로 밑에서 위로 비추면은 그나마 아, 조금 낫지 않을까 해가지고 오늘 한번 찍어 봅니다. 아, 이렇게 실내에서 찍으면 편하고 매일 찍을 수가 있죠. 생각날 때마다. 그 자꾸 밖에서 찍으려고 하니까 에, 어, 하루 이틀 건너뛰는 수가 많았다. 그런데 이제는 에, 실내에서 요렇게 어, 당분간 찍어볼 예정입니다. 오늘은 에, 중요한 것이 명함이 나왔다는 거예요. 명함이 대선 에, 복권 사업, 대선 복권 사업 지구장 김준수. 어, 팔리는 것은 복권뿐이다. 지금 시내는 팔리는 것은 에, 줄을 서가 있는 곳은 에, 로또 복권 파는 데죠. 예. 이 경제가 어려울수록 복권이 잘 팔립니다. 그래서 결국 어, 어, 나도 복권 사업을 하게 되었다. 참고로 우리의 영웅 호프 안중근 의사도 젊었을 때 복권 사업을 했다. 그때는 무슨 에, 석탄을 이용해서 뭐 복권 사업을 했다고 하는데 그때는 석탄을 많이 쓸 때니까 그걸 가지고도 복권 사업을 할 수가 있죠. 지금 에, 나는 에, 대선 대선으로 어, 복권 사업을 하는 거예요. 에, 쉽게 생각하면 경마하고 비슷하죠. 말을 달리게 해놓고 어, 거기서 일 등을 찾는다. 대선 주자도 서로 경쟁하는 거죠. 서로 일 등 하려고. 요때 일 등 할 사람에게 돈을 걸어라 해가지고 어, 당선이 되면은 에, 큰 돈을 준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어, 그 돈을 걸겠죠. 어, 사람들에게는 기본적으로 어, 요행을 바라는 에, 사행심이 있으니까, 예, 사행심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은 대선이 이, 두 배로 재미가 있어지는 거죠. 왜? 돈이 걸려 있으니까. 돈이 걸리면은 에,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에, 굉장한, 에, 남자는 사업이죠. 굉장한 사업을 하나 개발했다. 요 앞에 직책은 요 지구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구장. 지구에서는 대빵이라는 이야기죠. 에, 많은 사람이 어, 직책을 좀, 에, 뭐 회장, 어, 뭐, 어, 장짜리를 좋아하죠. 그 장인데 지구에서 장이라고 지구장이에요. 어. 뭐 주석, 총통, 뭐 많은 어, 직, 직급이 있지만, 에, 저는 에, 어, 지, 지구장을 선호합니다. 지구에서 장이다. 학장, 학교에서 장이다. 교장, 어, 학교에서 장, 장이다. 회장, 회에서 장이다. 나는 어, 지구장. 참고로 지구장 도장을 내가 하나 파놨는데, 제대로 된 도장을 팠는데, 에, 차에 있는 모양이에요. 예. 에, 그렇게 어, 대선 에, 복권 사업이 이, 시작되었습니다. 에, 이거는 어, 하나의, 오늘도 두 분이 어, 십억을 달라고 십억을 받기 위해서 사무실에 왔다 갔다. 그 십억이라는 게 굉장히 임팩트가 있어 가지고 사람들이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사업을 하는 데는 에, 장점이죠. 에, 벗어나지 못하고 그 안에서 어, 어, 시키는 대로 하니까 에, 굉장한 에, 팬, 팬심이죠. 팬. 팬을, 에, 광팬이죠. 어, 십억을 에, 그 영국에서 가져와가 주면은 그게 일이 번거롭기 때문에 일단 에, 그 개미 털기를 한 거죠. 그런데도 안 떨어지는 사람이 아직도 많이 있다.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어, 어, 정당이 되었으니까 어, 대선 복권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여기가 여기서 뭐가 중요하냐 하면은 지금은 에, 경제는 무너져 버렸고 더 이상 에, 다른 사업은 잘 안 되고 오직 복권 사업만 되는데 드디어 복권 사업이 나온 거예요. 이 복권을 팔면은 에, 그러니까 어, 펀드하고 비슷한 거죠. 그 대선에 내가 나가니까 내인데 돈을 걸어라. 그러면 당선이 되면은 큰 돈을 주겠다. 세, 법을 바꾸어서 세금을 국민들에게 십억씩 준다. 그런데 그 십억을 에, 이 스토리머니가 있으면은 다른 사람보다 먼저 받는다는 거죠. 어, 또 스토리머니가 없으면은 십억을 못 받죠. 십억을 못 받게 되면은 굉장한 에, 박탈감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 스토리머니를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없으면은 못 받으니까. 그러니까 이 십억 받는 정보를 십만 원, 또 어, 우리 판매하는 사람이 가격을 더 올릴 수도 있죠. 왜? 그만큼 어, 우리, 우리가 파는 에, 스토리머니가 가치가 있다는 거죠. 가치를 높이면 가격도 올라가는 거죠. 근데 이제 핵심은 또 하나가 뭐냐면 일반 국민들은 그것을 팔 수가 없다. 왜? 이 앞서가는 선진 기법이기 때문에 에, 일반 국민은 에, 시대를 따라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시대는 에, 세일즈맨, 세일즈가 최고의 기술인 거죠. 그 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어, 다단계 판매 보유자들이 이 사장을 잘못 만남으로 해서 어, 매우 천시를 받았다. 아, 자기들이 일한 자기 몫을 사장에게 넘겨줌으로써 사장이 그걸 견물생심, 견물생심, 어, 돈을 보고 흑심을 품고 가지고 날라버린 거죠. 그러면 어, 그 피해를 고스란히 우리 다단계 그 사업자들이 받은 거예요. 그분들에게 요번에 이제 우리 이 복권을 판매하게 해서 자기가 번 거는 자기 소득을 완벽하게 챙겨주는 거죠. 전혀 어, 그 회사에서는 에, 이익금에 손을 대지 않는다. 그 이유는 에, 우리는 에, 이 복권 사업이 돈이 목적이 아니고 자리가 목적인 거죠. 대통령 자리에 가는 게 목적이다. 나는 에, 대통령 자리에만 가면은 되기 때문에 그 자리 갈 때까지 그 생기는 소득, 이익금을 에, 일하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일하는 사람에게 다 간다. 그러면은 일하는, 일하는 사람이 전혀 어, 돈을 떼일 걱정 없이 이 직업에 전념할 수가 있다. 그러면 어, 각 가정에 십억을 에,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거죠. 소득으로. 어, 그런데 이 어려운 경제 시장에서 십억을 집에 가지고 간다. 그러면 가족들이 이 우르르 모시죠. 지금까지는 그토록 어, 어, 인간 취급을 안 해놓고는 또 돈이 가면은 또 우르르 모시는 거죠. 그렇게 신분의 변화, 어, 명예회복, 그것이 이루어짐으로써 어, 다단계 시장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수가 있다. 지금은 어, 다단계 때문에 나라가 망한다. 이 선릉이나 다단계 성지, 저, 어, 선릉 옆에 서울대 입구역 쪽에도 어, 역삼, 서울대 입구역 쪽에도 많은 다단계가 있는데 그 사람들이 어, 다단계 망국론이 나올 정도로 혼란스럽다. 다단계도 이제 더 이상 다단계 할 판매할 물건이 없을 정도가 되었다. 경제가 죽은 거죠. 그런데 다단계를 살림으로써 나라 경제가 돌아가고 어, 나라가 경제가 돌아가니까 활성화가 되는 거죠. 그렇게 어, 나라를 살리는 대선 복권 사업이 되겠습니다. 근데 핵심은 어, 이 우리 대선 사업이 이, 그 되는 이유는 재원이 저수지가 세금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 세금이란 것이 무한대의 돈을 가지고 있는 돈의 바다죠. 세금. 이, 이, 이 많은 돈을 어, 옛날에는 왕이 쓰다가 산업시대는 정치인이 쓰다가 이번에는 에, 국민이 쓰는 시대가 되었다. 국민이 세금을 쓰면은 에, 아무 경제가 해결이 다 되죠. 에, 그 정확하게 에, 경제가 해결이 되니까 에, 세금을 알자. 에, 결국 내가 온 이유는 에, 세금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왔다. 내가 안 오면은 계속 정치인들이 세금을 어, 지역구니 뭐니 하면서 다 갈라 쓰는 거죠. 그런데 내가 와서 세금은 이제는 국민이 쓰는 시대다. 그걸 알려주는 거죠. 세금의 시대 정신. 그것이 세금이 시대에 맞게 사용이 되면은 전 인류가 걱정할 게 없죠. 그걸 이루기 위해서 거지당이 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이 대선 복권 사업이 이 불가능하거나 어, 불법적이거나 어, 비양심적인 직업이 아니고 시대에 맞는 <coughs> 어, 시대에 맞다는 것은 지금까지 있던 직장은 로봇과 인공지능으로 어, 다 퇴출되는 거죠. 잘리는 거죠. 그게 이제 실제로 피부에 와닿는 게 유튜브를 보니까 전공직에서도 서류를 작성하는데 에이아이가 없으면 작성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많은 사람이 시시하지만 에이아이로 어, 인공지능으로 어, 서류 작성이 되고 있다. 에이아이로 서류 작성 안 하는 사람은 없다. 그 말은 곧, 곧 어, 인공지능으로 에이아이에게 맡기면 되지 사람에게 맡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고급, 고급, 어, 지, 고급, 어, 직업도 고급 직장도 잘리기 시작하면은 에, 급물살을 탄다는 거죠. 그거를 어, 그런 에, 직장의 에, 대출의 염려가 없이 살려고 하면은 우리 이 복권 사업을 같이 해야 된다. 이 복권 사업을 같이 하고 있으면은 직장에 잘려도 아무 걱정이 없죠. 그러지 않고 어, 이 투자, 이 예비, 예비, 이 히든 카드가 없으면은, 이 국민에게는 이게 히든 카드죠. 이 카드가 없으면은 심적으로 위축이 된다. 이 직장이 있으면은 에, 배짱이 된다. 자르려면 잘라라. 원래 그런 거예요. 직장은 어, 배짱이 돼야 되죠. 자르려면 잘라라. 자르면 나는 더 좋은 일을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돼야 우리가 경쟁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들 에, 에, 대선 복권 사업에, 이 복권 사업 일자리는 백만 개죠. 백만 개이기 때문에 에, 이, 이걸 하면은 에, 오, 오십 명만 에, 전도, 우리는 전도죠. 살려주니까 오십 명만 전도를 해도 어, 평생 먹고 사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다. 왜? 일 인당 에, 스토리머니하고 어, 졸업비하고 해가지고 이백만 원씩 받으니까 이백만 원씩 오십 명만 받아도 어, 일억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일억을 주려고 계속 십억 노래, 아, 십억을 주려고 십억 노래를 불렀는데 현실에 뛰어들어가서 보니까 굳이 십억을 안 줘도 일억만 줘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굳이 뭐 십억 줄 필요 없죠. 그래가지고 십억에서 동그라미 한 개 떼버리고 일억씩 주니까 주게 되면은 전에는 오백 명을 모집해야 되는데 이제는 오십 명만 모집하면 되는 거죠. 동그라미 하나 떼버리니까. 그 오십 명만 모집하는 거는 뭐 다단계 하는 사람들에게는 일도 아니죠. 그 일 하면은 에, 세상이 바뀌고 어, 우리가 걱정 없이 살고 세상은 에, 물가 내려가고 어, 물가가 내려가고 어, 살만한 사회가 되죠. 이 물가라는 것이 우리가 맨날 올라가는 것만 봤기 때문에 그런데 물가가 올라간다는 것은 정치가 잘못하면은 물가가 올라가죠. 그러니까 정치가 계속 잘못되어 왔다는 거예요. 물가가 계속 올랐다는 것은 짜장면 가격이 에, 해방 후 그 육이오 때보다 사백칠십 배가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정치가 잘못되면은 짜장면 값이 뭐 오백 배, 천 배 오르겠죠. 계속 오-, 그 오르는 것을 멈추고 오히려 물가가 내려가기를 바란다면은 에, 이 대선 사업으로 우리 가락당이 이 커지면은 가락당은 일반 정치와 다르게 가기 때문에 물가가 내려간다. 당장, 어, 요번에 당선만 되더라도 물가가 십 년 전으로 돌아간다. 그러니까 가락당이 정치를 잡아야 된다. 그리고, 어, 어느 세월에 뭘 <coughs> 하겠느냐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정보 시대는 기적의 시대며, 어, 시간이 빨라지는 거예요. 에, 농경시대에 백 년 걸릴 것이 이, 이 그 변화가 백 년 걸릴 변화가 정보시대는 뭐 일 년 만에 된다. 그런 식으로 빨라져 버린다. 그러니까, 에, 그러니까 이 우리 사업도 잘못하면은 눈 깜빡할 사이에 한 달 만에 뭐 사업이 이 성공이 될 수도 있다. 그, 그 근본에는, 에, 잘못된 것이었고 완전 무결해야 되죠. 완전 무결한, 에, 정보일 때 확 퍼지는 거죠. 그러니까, 에, 기간을 걱정하지 말고, 어, 우리가 하는 일이 완전 무결하냐 그것을 따져야 되고, 어, 이것은 시대에 맞는 복권 사업이기 때문에 큰 돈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큰 돈을 벌고 싶은 사람들은, 에, 연락을 하셔서 같이 이 사업을, 어, 이루어 나갑시다. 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이이육육 이육육구로 전화하셔가지고 사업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하면은, 에, 바로 연결이 되어서, 어, 어, 새 시대의 새, 새 상품 대선 복권 사업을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이거는 성과급이기 때문에 애지간하면 면접에서 다 합격이죠. 왜? 아, 많이 들어오면 많이 들어와서 열심히 일하면은 더 선전이 되고 좋으니까, 어, 면접에서 탈락시킬 이유가 별로 없는 거죠. 자기가 와서 자기 돈 벌어서 자기가 가는 거니까 전혀 문제될 것이 없으니까 부담이 없다. 네, 부담이 없다. 부담이 없는 정당 가락당입니다. 참고로 이 가락당은 김해 김가당인데 사람들이 지금 관심을 좀 덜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당을 만들면은 당연히 국민들이 이, 이 종친의 당이기 때문에 종친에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지금 조금 지지부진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김해 김씨 여러분들은 김해 김씨가 아니라도 다른 성씨도 괜찮죠. 왜? 김해 김씨와 연관이 있는 사람은 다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김해 김씨하고 연관이 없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연락을 하셔서 함께 일을 해 보도록 합시다. 오늘의 영상 여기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